안녕하세요. 2025년 6월 2일 월요일 마감된 국내 증시 상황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볼 자료는 당일 증시 마감 시황 보고서인데요. 뭐 단순히 지수만 볼 게 아니라 내일 모레 선거도 있고 또 미국발 무역 갈등 얘기도 계속 나오잖아요.
맞습니다. 굵직한 변수들이죠.
네, 이런 것들이 시장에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 속을 좀 파헤쳐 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. 일단 결과부터 좀 볼까요? 코스피는 0.05% 상승, 뭐 거의 변동 없었네요. 2698.97포인트.
네, 강보합 마감이죠.
근데 코스닥은 0.81% 올랐어요. 740.29포인트. 여긴 상대적으로 좀 힘을 냈네요.
네, 코스닥이 좀 더 강한 모습이었어요.
근데 거래대금을 보면요. 코스피가 7조 9천억 원, 8조 원이 안 돼요.
아, 거래량이 많이 줄었군요.
네, 선거 바로 앞두고 다들 좀 지켜보자 이런 분위기. 이걸 저희가 보통 관망세가 짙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.
그렇죠. 큰 이벤트를 앞두고는 보통 좀 움츠러드는 경향이 있으니까요.
투자자들이 일단 지켜보자는 심리가 강했다는 뜻인데, 근데 코스닥은 왜 달랐을까요? 그 이유를 좀 자세히 들어봐야 할 것 같아요.
네, 오늘 시장 분위기를 만든 핵심 요인 크게 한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역시 그 미국하고 중국 간의 무역 갈등 문제죠. 이게 다시 좀 불거질 수 있다는 우려.
아, 트럼프 전 대통령 발언 때문이죠.
맞습니다. 중국이 합의를 위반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철강, 알루미늄 관세를 기존 25%에서 50%로 두 배로 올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.
6월 4일 시행 예정이라고요?
네, 바로 코앞이죠. 이게 바로 관련주에 영향을 줬습니다. 예를 들어 세아제강 같은 경우는 오늘 10% 넘게 빠졌고요.
10.12%나 빠졌네요. KG스틸도 6% 넘게 하락했고 포스코홀딩스도 2.4% 내렸군요.
네, 철강주들이 직접적인 타격을 받은 거죠. 이게 첫 번째 요인이고요. 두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내일 모레 있을 대통령 선거입니다.
네, 이것도 정말 큰 변수죠.
그렇죠. 이런 큰 정치 이벤트를 앞두면 불확실성 때문에 투자자들이 좀 몸을 사리게 됩니다.
그래서 관망세가 짙어진 거군요.
네. 특히 그동안 뭐랄까 정책 수혜 기대감이 좀 있었던 분야들 있잖아요. 금융주 같은 거요.
아, KB금융 마이너스 4.12%, 신한지주 마이너스 3.96% 많이 내렸네요.
네, 이런 금융주나 증권주, 또 일부 지주사 관련 테마주들이 오늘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. 수급을 봐도 좀 드러나는데요. 코스피에서는 기관이 팔았어요. 순매도.
외국인이랑 개인은 샀는데 기관은 팔았다. 확실히 경계하는 모습이네요.
그렇죠. 근데 또 코스닥을 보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같이 샀거든요. 동반 순매수. 이게 지수 상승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정말 흥미로운데요. 그러니까 그렇게 불안한 요인들이 분명히 있었는데도 코스피는 보합이었고 코스닥은 오히려 올랐다.
네네.
이건 시장을 떠받친 힘도 뭔가 강력하게 있었다는 거겠죠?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?
정확히 보셨습니다. 바로 그 점이 오늘 시장의 좀 재미있는 부분인데요.
부정적인 요인도 있었지만 그걸 상쇄할 만한 혹은 그 이상의 긍정적인 요인들도 분명히 작용했습니다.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반도체 수출 소식이에요.
아, 5월 수출 실적이 좋았다는 뉴스요?
네, 역대 최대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삼성전자, SK하이닉스 같은 대형주들,
삼성전자 1.07%, 하이닉스 1.47% 올랐네요.
네, 이런 대형주뿐만 아니라 DB하이텍 같은 종목도 오늘 8% 넘게 급등했습니다.
와, 8.46%나 올랐군요.
그러니까 글로벌 환경이 좀 불안해도 우리 반도체 경쟁력은 여전하다, 이걸 보여준 거죠.
네.
이게 시장을 좀 받쳐준 큰 힘이었고요.
아하, 반도체가 든든하게 버팀목 역할을 해줬군요. 그럼 또 다른 긍정적인 부분은 없었나요? 코스닥 상승세도 그렇고 뭔가 다른 쪽에서도 활기가 느껴졌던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K 소비재 쪽도 상당히 좋았어요.
K소비재라면 화장품이나 음식료 같은 걸 말씀이시죠?
네, 화장품 실리콘투 9.96%, VT 8.82% 올랐고요. 음식료 업종 테마도 좋았고 또 미용기기 쪽 원텍 같은 경우도 10% 넘게 상승했습니다.
원텍 10.43%. 아, 이쪽도 강했네요.
네, 이건 뭐랄까 한국 제품들이 해외에서 여전히 잘 나가고 있다. 이 성장세가 유효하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. 코스닥에서 외국인 기관이 같이 산 것도 이런 성장 스토리에 좀 기대를 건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고요.
그렇군요. 그러니까 거시적인 불안감은 있지만 개별 기업들의 어떤 성장 동력이나 미래 산업에 대한 기대감 이런 건 또 살아 있었다는 거네요.
네, 맞아요. 실제로 개별 종목들 움직임을 보면 더 뚜렷한데요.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중국 CATL하고 전지박 공급 계약 맺었다는 소식에 13% 넘게 급등했고요.
13.29%요. 와.
NC소프트도 신작 게임 아이온2 기대감으로 오늘 9% 넘게 올랐습니다.
9.18%. 게임주도 움직였군요. 아, 그리고 네이버 웹툰이 넷플릭스에 탑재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미스터블루 같은 웹툰 관련주 18.84%나 뛰었네요.
네, 웹툰 쪽도 강했고 또 새 정부가 AI 산업 육성하겠다고 하니까 솔트룩스나 플리토 같은 AI 관련주들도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.
솔트룩스 11.88%, 플리토 9.90%. 미래 산업 테마가 확실히 주목받는군요. 아, 그리고 신규 상장한 키스트론, 오늘 무려 168% 급등했네요.
네, 신규 상장주 효과도 있었죠. 물론 뭐 모든 종목이 다 좋았던 건 아닙니다. 그동안 시장을 좀 이끌었던 2차 전지 쪽 일부 종목들, 예를 들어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는 오늘 좀 하락했고요.
에코프로비엠 마이너스 0.78%, 에코프로 마이너스 1.64%.
쉬어가는 모습이었군요.
네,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 HLB 같은 경우도 3% 넘게 하락했고요. 이건 뭐 차익 실현 물량일 수도 있고 개별적인 이슈가 작용했을 수도 있고요.
그렇네요. 오르는 쪽과 내리는 쪽이 확실히 갈렸네요.
네, 이게 바로 오늘 시장의 좀 복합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정리를 좀 해보자면요. 2025년 6월 2일 우리 증시는 미국의 관세 압박 그리고 국내 대선이라는 이 두 가지 큰 불확실성 때문에 경계 심리가 상당히 뚜렷했습니다.
네, 관망세가 짙었죠.
하지만 동시에 반도체나 K소비재 같은 특정 분야에 아주 강력한 수출 실적이 있었고 또 AI나 웹툰 같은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의 하단을 좀 지지해주면서 특정 섹터나 종목 중심으로는 활기를 불어넣는 뭐랄까 줄다리기 같은 그런 양상이 펼쳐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
네, 줄다리기. 딱 맞는 표현 같네요. 분석이 지금 듣고 계시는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? 선거 결과가 나오고 또 미국의 관세 정책이 실제로 시행되면 오늘 시장을 달궜던 이 수출 호조의 힘과 또 정책 변화에 대한 기대감, 이 둘 중에 어떤 흐름이 앞으로 시장에 주도권을 주게 될까요?
정말 중요한 질문이죠.
그리고 또 글로벌 요인과 우리 국내 자체 동력 사이의 균형점은 앞으로 어떻게 이동하게 될까요? 이런 질문들을 좀 마음에 품고 앞으로의 시장 흐름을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 이렇게 제안드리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다음 시장도 함께 주목해 보시죠.